안녕, 준토리의 오늘 글책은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 진한이라는 땅이 6마을이 있었습니다. 각 마을을 다스리는 촌장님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분들이었어요. 양산촌에는 얄평이라는 촌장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지금의 이씨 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입니다. 그리고 고허촌에는 소벌돌이라는 촌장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지금의 정씨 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이지요. 또 대수촌엔 고려마라는 촌장님이 계셨는데 이분은 손씨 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이에요. 진지촌에는 지백호라는 촌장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지금의 최씨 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이랍니다. 또 가리촌의 지타라는 촌장님은 지금의 백씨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이지요. 마지막으로 고야촌의 촌장님은 호진이라는 분으로 지금의 설씨성을 가진 이들의 조상이랍니다.
여섯 분의 촌장님들을 모시고 마을 사람들은 서로 사이좋게 지낸답니다. 그러나 여섯 마을의 사람 수가 점점 늘어가면서 사람의 삶이 살아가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내 닭을 훔쳐갔겠냐? 아니, 내가 언제 증거라도 있어? 제각각 불평과 불만에 차서 이웃 간의 싸움이 끊이지 않았답니다. 내 땅은 저기 돌산 밑에서 여기 우물까지인데 누가 남의 땅에 마음대로 들어오는 거야? 아니, 그냥 땅 갈고 씨 뿌리면 내 땅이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그래. 사람들은 서로를 욕하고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여섯 마을의 촌장님들이 알천의 언덕에 모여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말이 날이 갈수록 고약해져 서로 욕하고 다투기만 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큰일이에요. 큰일이에요. 서로 화해하도록 아침에 얘기해 놓으면 언제 그러냐는 듯 바로 그날 저녁 다시 싸움을 하니 우리들의 힘만으로 부족합니다. 여섯 명의 촌장님들은 회의 끝에 임금을 세우기로 했어요. 덕이 있는 임금을 모셔 임금을 질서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래요. 남의 것을 훔치면 벌을 받게 하고 서로 싸우면 잘잘못을 가려 화해를 시켜줄 분이 계셔야 해요. 여섯 마을을 합쳐 한 나라로 만들어 도읍도 새로 정합시다. 총장님들은 도읍을 새로 정하기 위해 놓은 곳에 올라 사방을 살펴보았습니다. 한겨울 추워도 제법 물러간 3월 초하룻날이었지요. 굽이굽이 이어진 산등성이가 한없이 평화롭게 보이고 벌거벗은 나무들은 벌써부터 몸을 맞이하는 듯 파릇파릇 싱싱한 기운을 내뿜고 있었지요. 자, 어디를 도읍으로 정하면 좋을지 한번 잘 보세요. 총장님들은 천천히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남쪽 양산 밑에서 환한 빛이 뻗어나오는 게 보였어요. 아니, 저기 저 빛은 뭐지요? 글쎄요, 우리 내려가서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총장님들은 햇빛에 이끌려 한다음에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빛은 나정이라는 우물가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우물 곁에는 흙 한 마리가 무릎을 꿇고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흰말은 촌장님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듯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부드럽게 흩날리는 말의 갈기는 눈부시게 휘었고 늠름하게 잘생긴 다리는 금방이라도 땅을 박차고 하늘로 날아올라갈 것만 같았지요. 흰말이 있던 자리를 살펴보니 반짝반짝 보랏빛을 띤 알 한 개가 있었어요. 예사로운 일이 아니군요. 저 흰말을 보십시오. 꼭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저 보랏빛 알은 어떻고요? 신령한 기운이 감도는 게 분명 그때였어요. 사람들을 본 흰말이 힝이힝 힝이힝 하고 길게 울더니 이내 흰 갈기를 날개처럼 휘날리며 하늘로 날아올라갔습니다. 촌장님들은 흰말이 품고 있던 알을 조심스레 살펴보았어요. 알은 투명하면서도 보랏빛을 띠고 있었는데 그 빛깔은 세상에서 없는 신비한 빛이었지요. 촌장님들은 너무도 신기해 알을 들어보기로 하고 톡톡 건드려 보기도 하였습니다. 이 알은 새로 나라를 세운 여섯 마을 있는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이 분명합니다. 순간 어디선가 아이의 옹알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알 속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우리 이 알을 깨트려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봅시다. 그때였어요. 알 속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우렁차게 울렸습니다. 총장님들은 의 눈 끝에 알을 깨트려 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알의 껍질이 너무 단단해 잘 깨지지 않았어요. 총장님들은 힘을 모아 알을 힘껏 내리쳤어요. 그러자 알의 보랏빛 껍질이 깨지며 사방으로 빛이 퍼져 나갔어요. 동시에 아이의 해마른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알 속에 아이가 들어 있었던 거예요. 사내 아이예요. 사내 아이, 하늘에서 우리에게 장차 임금님이 되실 아기를 내려주셨어요. 이런 일이, 이건 하늘의 뜻입니다. 하늘의 뜻. 알에서 나온 사내 아이의 뺨은 잘 익은 복숭아처럼 부드럽고 눈에서는 밝은 빛이 반짝반짝였어요. 총장님들은 아이를 조심스럽게 안고 오랜 옛날부터 신선하다고 소문난 동철 아래는 샘으로 갔습니다. 이 아이의 몸을 깨끗한 샘물로 씻기기 위해서였지요. <coughs> 샘물에 아이를 담그자 물이 오색으로 변하고 샘 샘가에 고개를 숙이고 봉오리쳐 있던 들꽃들이 활짝 꽃잎을 틔우며 피어났어요. 그뿐이 아니에요. 물기를 닦자 아이의 몸에서 환한 빛이 뿜어져 나왔어요. 그 빛은 해님과 달님을 밝게 비추고 온 하늘을 무지갯빛으로 물들였지요. 숲속의 동물과 날아가던 새들도 샘터로 몰려왔어요. 새와 동물들은 아이에게 절을 하며 저마다 춤을 추었답니다. 잠깐만요. 그때 땅이 한번 크게 흔들리며 마른 하늘에 우레와 같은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렇게 천지가 진동하고 숲속의 동물들이 절하니 이 아이는 하늘이 내려주신 왕자님이 틀림없어요. 맞아요. 아이의 몸을 감싸고 있는 이 환한 빛을 보세요. 촌장님들은 장차 자신의 임금이 될 아이의 탄생을 기뻐했어요. 하늘에서 임금을 주셨으니 이제 배필만 맞이하면 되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왕을 모셨으니 왕비를 찾아야지요. 촌장님들은 아이가 어디 자라 나라를 밝게 다스려 주길 바라며 아이의 이름을 혁거세라 지었습니다. 박처럼 생긴 알에서 태어났다 하여 성을 박이라 하였지요. 이분이 바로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랍니다. 오늘 끝까지 다 읽을 겁니다. 뭐야, 닭이 용이가 됐어요. 그런데 혁거세 왕이 알에서 태어난 바로 그날 사량리라는 마을에 있던 알열이라는 우물가에서 도신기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닭의 머리를 한 용이 나타나 여자아이를 낳은 거예요. 여기 여자아이를 낳은 거예요. 이제 여자아이를 낳은 거예요. 용의 왼쪽 갈비뼈 밑에서 나온 아이는 눈부시게 아름다웠는데 입술이 마치 닭의 뿌리처럼 생겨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아니, 저 아이의 입술이 왜 저렇죠? 왜 그러기는 닭같이 생긴 용에서 나와 그런 거겠지. 이 아이를 월성네가에 데리고 가 한번 씻겨 봅시다. 마을 사람들이 아이를 냇물에 목욕시키자 신기하게도 아이의 입술이 붙어있던 뿌리가 감쪽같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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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습니다. 읽어보도록 하죠. 지금 27페이지까지 읽었어요. 27페이지까지 읽었어요. 이 아이들은 장차 이 여섯 마을의 왕과 왕비가 되실 분이요. 우리들이 정성껏 두 아이를 보살펴야 해요. 하늘이 내려주신 왕과 왕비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궁궐이 필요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이들을 위해 남산 서쪽에 있는 산기슭에 궁궐을 지었습니다. 그곳에서 혁거세와 아령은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마침내 두 아이가 13살 되던 해 촌장님들은 두 아이를 결혼시키고 왕과 왕비로 모셨답니다. 여섯 마을을 합친 나라의 이름은 서라벌로 정하였습니다. 그 이름은 먼 훗날 신라라는 이름으로 바꿨죠. 그 후 혁거세 왕과 알영 왕비는 백성들의 사랑을 받으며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혁거세 왕은 나라를 다스린 지 61년이 되던 해 돌아가셨습니다. 왕께서 돌아가시던 날 흰 말이 하늘에서 내려와 왕의 몸을 태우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 후 일주일 동안 날은 흘러가고 계속 비가 내렸어요. 그런데 왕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7일째 되던 날 천둥번개 속에 왕의 몸이 다섯 조각으로 흩어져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알영 왕비님은 혼자 남은 슬픔에 시름시름 앓고 계셨어요. 그런데 혁거세 왕의 몸이 하늘에서 떨어지자 시름시름 앓던 왕비님도 끝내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백성들은 슬퍼하며 다섯 조각으로 흩어진 왕의 몸을 모아 장사를 지내려고 하였어요. 그런데 이때 큰 뱀이 나타나 사람들을 방해했습니다. 남산 기슭에 떨어진 왕의 몸을 찾으러 가며 큰 뱀이 나타나 혀를 날름거리며 왕의 몸을 감고 내어 주지 않았어요. 그리하여 서쪽 끝 냇가에 떨어진 왕의 몸을 찾으러 가며 그 뱀이 또다시 나타나 뱀들의 다리를 감싸고 물속으로 빠뜨렸어요. 왕이 돌아가신 후 거친 비바람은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우왕좌왕 어찌할 바라 몰랐지요. 결국 사람들은 왕의 몸을 한 곳으로 모은 것을 포기하고 따로따로 무덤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자, 어디부터지? 그리하여 혁거세 왕의 무덤은 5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덤의 이름도 오릉이라 하지요. 또 뱀이 나타나 방해하다가 해서 뱀사자를 써서 사릉이라고 합니다. 혁거세 왕의 뒤를 이어서 그 아들인 남해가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왕을 차차웅이라고 불렀지요. 남해 차차웅은 아버지인 혁거세 왕 그리고 자신의 뒤를 이은 유리왕과 덧붙여 신라를 다스린 훌륭한 임금이 되었답니다. 자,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진짜 재밌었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읽을게요. 그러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재밌었다면 빠이빠이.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